역시나 enemy spotted. 이자 임마. 어? 어? 어딜 또 spawn kill을 하려고 이 자식이요. 죽어야지. 이렇게 말해놓고 또 내려갔더니 친구가 한 명 더 있어서 뒤지면 레전드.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오! 한번 써볼까? 써보자. 어떤 느낌일까? 어, 괜찮다. 어, 괜찮은데? 근데 약간 moving shot 할 땐 좀 많이 힘든데? 뭐 도트가 국밥인 것도 없잖아 있죠? 약간 대각선으로 좀 튀는 경우 좀 몇 개 있긴 해요. 야, 저 피엠씨 같은데? 미리? 야, 군주다 저거. 아까 사운드 하나 아니었는데? 두 개였거든?
들어가시고. 와, 근데 총 진짜 좋다. 아니 얘 확실히 소음기 나니까 좀 잘 보여서 괜찮은데? 아니 얘 그 뭐야 소염기나 보정기 같은 거 달 때는 화염 때문에 잘 안 보였거든요? 얘 이 총은 확실히 소음기 필수다. 어, 괜찮네. 이거 scav가 떠 빼었나? 아, 토즈? 이해된다. Scav 특 토즈를 떡배 마냥 씀. 지금 개사기. 어? 맛있는데? 피엠씨가 또 있어? 소름이네. 응? 잡았네? <laughs> Oh yes. 어, 심지어 엠 원 에이. 아니 테스트 드라이브 하는 것도 어떻게 아시고 또. 아, 고마워요. 아, 근데 알알 있는 건 좀 부럽네. 아, 조준경 뗄까 당장? 방법은 하나야. 이 두 개를 당장 떼. 너도 지금 귀하다고? 저 아래 있는 것도 파밍해야 되는데. 아, 저거 지금 못 써 지금. 와우.
총이 섹시하고 쏘는 사람이 맛있네요.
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 총 맛있다. 어, 야, 이거 여기서 잡아도 되나?
아, 된다. Nice. 아이고, 저, 아니, 뭐지? 이거 뭔가 aim이 착착 잘 맞는데? 에이?
Нормас, норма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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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타이밍.
Охуенно, сейчас поживимся.
잠시만요.
Вон он, сука!
어, 착착, 이거 뭔가 꽂힌다, 이게? 좋네? 맛있네? 어? 이백이십. Nice. 아, 유캐브 farming 안 하려고, 뭐지? Scav farming 안 하려고 그랬는데 뭐 좋은 거 나올 것 같아가지고 farming 해봐야겠다.
아, 까먹고 있었다. 여기 이런 방이었지?
그건 또 뭔 소리야? 이런 방이 뭔데? 뭐냐고? 나오자. 예전에 에이피 이십은 괜찮았던 것 같은데 요즘은 굳이 쓸 필요가 없긴 해요. 탈출? 피엠씨 삼 킬에 시총 십 kill. Nice. 아다르 오사오? 아, 엔엘에다가 아다르 그게 돼요? 그게 된다고? 그럼 이대로 써야 되는데? <laughs> 아니 이게 되네? 아니 엔다르 뭔데? <laughs> 이게 뭔 조합이야? 보자. 성능이 어떻냐가 또 문제긴 하거든요? 어, 또 못 쓸 정도는 아닌데요? 쓸만한데? 어, 야, 내 aim 지진나긴 한다. 근데 뭐 감당 가능한 수준? 음. 진짜. <laughs> 아니 이게 씨 뭐 어이가 없긴 하네. 일단 이대로 갈게요 그러면. 잘 되면 좋겠다 이번 판.
아, 님들 큰일 났어요. 여기 spawn kill 당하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나도 쉬운 곳이거든요. 아, 앞에 존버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시게 들어요 지금. 방법은 하나. 위에서 살짝 보고 가자. 역시나 enemy spotted. 뒤져 임마. 어? 어? 어딜 또 spawn kill을 하려고 이 자식이요. 어? 다리를 잡을 거면 빨리빨리 잡든가. 어? 그렇게 느려 터져가지고 뭘, 뭘 하겠다고. 죽어야지. 이렇게 말해놓고 또 내려갔더니 친구가 한 명 더 있어서 뒤지면 레전드. 과연 해마티엘의 운명은? 과연 스-, 과연. 근데 일단 괜찮아요 지금은. 어, 스나도 먹고 아주 좋은데? 나이스. 살았다. 오! 아, 이거 어디지? 어, 위치 확-, 확인. 와, 씨, 죽을 뻔, 씨. 야, <laughs> 내 총 왜 좋냐, 이거? <laughs> 오씨, 갈 뻔했네. 아까 내려올 때 소리 나던데 저거, 저거였다고? 아, 나도 약간 좀 긴가민가 했던 거 있었는데 저건가 보다. 어, 내 소린가 했던 거 같거든요? 근데 저기였네? 어, 너 골로 내려가면 죽을 텐데.
아다르에 full modding 한 거보다 좋네요.
야, 이거 왜 좋냐 이거? 이게 그 아다르 안에 엠포가 있다는 그건가 아니, 그거냐고요? 아니요? 엠포도 아닙니다. 무려 오사오탄을 쓰는 엔엘 오사오, 오사오 총입니다. 엔다르입니다. 엔다르. M, 엠다르가 아니고 엔다르입니다. 아, 이거 써야겠다. 트루퍼를 절대 보험 때려. 뭐야? 뭔가 좋아 보이는 게 많이 있는데?
어? 오! 아니 이걸 왜 버렸대? 밥은 필수야. 절대 챙겨. 한 이 정도? 약간 레벨 몇이었지? 나 기억이 안 나. 어. 됐다 나 이거. 오. 어, 이거 어떻게 살았냐? 어, 갑자기 정찰주가 나와. 어! 어? 아니 이건 예상 밖인데요? 어, 나 일부러 수류탄 던질 것 같아가지고 뺐더니 왜 수류탄이 또 나한테 떨어지냐? 이게 무슨... 진짜 개어지럽네. 아, 진짜 어이가 없다.